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코박토큰 코인인데요. 자, 지금 코박토큰 코인 홀더분들 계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하락이 좀 큰 폭으로 나오다 보니까 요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 오늘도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제 코인 투자라는 게 정말 별거 없는 게 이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테지만 이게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죠. 자, 현재 코박토큰 코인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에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다 공유해드렸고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며 많은 연락을 남겨주셨습니다. 자, 현재 코박토큰 코인 같은 경우 다시 펌핑을 준비하고 있는데 제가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최소 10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조금만 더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코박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답변으로서 해당 자료 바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될 겁니다. 자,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들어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떤 흐름으로 가져갈 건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는데요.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도 이 자료를 얻기까지 많이 힘들었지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걸 또 돈을 받고 파는 업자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바람에 더 이상의 피해를 방지를 좀 해보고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드리고 있고 제 개인 번호로 코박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답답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투자를 해주시면 제가 절대로 후회하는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